이쪽 부분 보이시죠? 여기 이게 손잡이에요. 어떤 회사는 여기를 갖다가 되게 친절하게 손가락 모양으로 이렇게 홈을 파놓은 것도 있어. 파놓은 데를 잡으세요. 여기 외에 딴 데를 잡으면 다 contamination입니다. 그리고 제가 지금 이게 다시 뚜껑을 닫는 행위, 이거를 뭐라 그래요? Recapping이라고 하죠. 근데 뚜껑을 다시 닫을 수 있을 때는 언제냐? 이거는 환자 몸에 들어갔다 나오지 않은 needle만 recapping이 가능한 거지, 그 외에 환자 몸에 들어갔다 나온 바늘은 절대로 그냥 바로 버려야 돼요. 여기다. 아시겠죠? 이거 잊지 마시고요. 잡고서는 꺼냈어요. 그 다음에 뚜껑을 열어야겠죠. 열고 나서는 무슨 일을 하느냐? 간혹 가다가 이제 제가 한번 빼볼게요. 여기가 되게, 이거 봐. 뭐 구부러지잖아요. 그렇죠? 혈관을 따라 살짝 살짝 구부러질 수 있게끔 flexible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. 재질 자체가. 구부러진다는 소리 결국 뭐예요? 약하다는 소리겠지. 그래서 여기 특히 이쪽 부분 있죠. 여기가 많이 찢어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혹시 찢어져 있는지 확인해야 되는 게 필요해요.